안녕하세요. 코인 연구실입니다. 오늘은 디지바이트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연구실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바이트는 기존의 비트코인 프로토콜에서 확장성 및 보안성을 향상시키고자 만들어진 블록체인 네트워크로서 총 다섯 가지의 작업 증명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디지바이트 토큰은 디지바이트 네트워크 내에서 교환 및 거래 수단으로 사용되는 네이티브 토큰입니다. 디지바이트는 급속한 커뮤니티 성장과 다양한 사용 사례를 바탕으로 현재 세계에서 가장 긴 유티엑스오 블록체인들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디지바이트는 향후 블록체인과 인공지능의 결합을 통해 데이터 분석의 자동화를 이뤄내고 이를 통해 아이오티 산업의 보안 이슈들을 해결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디지바이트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십오 점 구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디지바이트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